여러분 안녕하세요. 동생입니다. 오늘은 빨간 날이지만 시험 공부하는데 너무 심심한 거예요. 저 나가야겠는 거예요. 시험 공부 너무 하기 싫은 거예요. 공부하기 싫은 거 맞아요. 그래서 혼자서 <laughs> 피크닉을, 정확히는 연탄이도 같이 갈 수 있으면 연탄이도 같이 갈 거예요. 락앤락에서 캠핑 박스를 선물로 주셨는데 사용을 해보고 싶은 이유도 있습니다. 아, 이거를 열었어야 했구나. 제가 혼자 간다니까 언니가 엄청 웃겨했어요. 언니도 같이 가는 줄 알았는데. 그 연탄이가 바닥을 핥는 거예요. 강아지들이 바닥을 핥는 게 심심할 때 그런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심심한 것 같아서 같이 나가려고. <laughs> 간장이 없네. 물 좀 섞어서 이거 딱 2개 남았어요. 살짝 엉망진창이지만 어차피 계란말이는 말면 되니까요. 이거 주먹밥 싸는 거거든요. 귀엽죠? 세균맨이랑 빵맨이랑 이게 진짜 한 2년 전에 샀던 건데 아끼고 아끼다가 오늘 한번 써보겠습니다. 아끼다 똥델라. 얘 세균맨 여자친구까지. 물이 좀 내려갔네. <laughs> 이렇게 하는 게 아닌 것 같지만 <laughs> 여기 사이에 반찬을 껴주면 될 것 같거든요. 뭔가 언니가 할인하는 근대를 사왔어요. 치킨이랑 살짝 구성이 조금 허접할 수도 있지만 배는 부르겠죠? 연탄아 가자. 왜? 갈 거야?